싱크대 하수구 막힌 거 뚫는 공사 작업해 보겠습니다. 전용 장비 스프링을 이용해서 속 시원하게 뻥 뚫어 보겠습니다. 아, 냄새 난다. 자, 물을 뚫었고요. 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물은 이렇게 받아가지고 대량으로 했을 때 안 막히면 됩니다. 음, 물 내려도 돼? 네. 밑에 한번 안 봐도 돼요? 네. 내릴게요. 음, 시원하게 잘 내려갑니다. 자, 물 내려가는 거 테스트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한 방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타트 해주세요. 이렇게 물 내려가고 있습니다. 물을 많이 내린데도 불구하고 네, 오버되는 거 없이 아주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예. 다 내려갔죠?